아, 저 턱선의 외로움 같고 그가 정말 내 운명이 맞다면 아무리 밀어내고 돌아선대도. 감사합니다.
한양석 김서방 찾기 찾기 한양석 김서방 찾기 한양석 김서방 찾기 한양석 김서방 찾기.
찾기 찾기 그게 바로
당신의 이젠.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우리 예매하신 사이트에 후기를 한 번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배우들에게 큰 힘이 되니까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포토타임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배우들이 포즈 취할게요. 약 5초간 포토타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카메라 다 꺼내주시고요. 마음껏 촬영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배우들 포즈 준비해주시고, 자, 준비됐으면 포즈! 네, 찍는 신용이라도 좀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5, 4, 3, 2, 5, 4, 3, 2, 1, 네. 네, 자유롭게 찍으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찍은 사진들 우리 개인 소장만 하지 마시고 각종 SNS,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인스타그램 하시나요? 네. 예, 좋습니다. 인스타그램 하시면 그냥 올리지 마시고 샵 뮤지컬 김종욱찾기, 샵 대학로 뮤지컬, 샵 표상국, 샵 최흥일, 샵 조하린 이렇게 해서 올려주시면 저희와 소통할 수 있으니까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 3명 배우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면서 마지막으로 관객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들 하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 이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